안녕하세요. 청주 아가페교회에서 성전 꽃꽂이를 섬기고 있는 꽃피는 주일의 진실입니다. 오늘은 내일 있을 예배와 곧 다가올 전교인 수련회를 준비하며 찬양팀과 함께 성전 꽃꽂이를 합니다. 사실 저도 찬양팀이어서 예배 찬양 연습에 함께 해야 하는데 이번 주는 특별히 중요한 행사인 침례식이 있어 찬양과 꽃꽂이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중간중간 마이크를 잡고 찬양도 하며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침례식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기독교에서 세례 또는 침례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물을 통해 주시는 새로운 거듭남을 뜻하죠. 옛사람은 죽고 침례를 통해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물에 완전히 잠기는 침례를 합니다. 매년 8월 15일이면 계곡에 가서 흐르는 물 속에서 침례를 드려왔는데 이번에는 처음으로 대성전 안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이라 낯설었지만 모두가 마음과 힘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침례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옛사람이 죽었으니 장례식이 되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여 새 삶을 시작하니 생일이 되며 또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 평생 주님과 동행하겠다는 영적인 결혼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꽃꽂이도 그 의미에 맞게 깊이 고민하며 준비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3장 21절 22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얼마 전 개봉한 더 킹 오브 킹스라는 한국 기독교 애니메이션을 보셨나요? 저도 참 은혜롭게 관람했는데 그 안에도 침례 장면이 나옵니다. 그 영화 속 장면처럼 숲속에서의 침례 느낌을 성전 안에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목사님께서도 몇 주 전부터 구체적인 이미지를 보내주시며 미리 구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기도하며 여러 자료를 찾아보았지만 침례식과 관련한 꽃꽂이 자료가 거의 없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 많은 분들이 보고 은혜를 나눌 수 있길 바라게 되었습니다. 뒤이어 보여드릴 침례식 영상은 아마 세례보다 조금 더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물에 들어가 받는 침례는 더 큰 은혜와 감격을 주는 특별한 시간이랍니다. 이제 여러분을 그 은혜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함께 주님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소망하며 꽃피는 주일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 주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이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만을 바라보며 세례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세례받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또 우리 사랑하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본 세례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로 기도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세례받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과 연합하여서 더 주님을 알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 이렇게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이 세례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조금만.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과 한 몸 되었으니 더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잘하셨어요. 천천히, 천천히. 침례를 받음으로써 청주 아가페 교회의 공식적인 일원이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